외출 전 미세먼지 농도가 궁금할 때, 폭우로 근처 하천의 수위가 걱정될 때 어떻게 확인하고 계셨나요? 여기 환경정보를 한 곳에서 모두 확인할 수 있는 누리집을 소개합니다. 바로 환경부가 운영하는 우리동네 환경정보인데요. 우리동네 환경정보에서는 사용자의 위치에 기반한 다양한 환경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미세먼지 농도, 수질, 수위, 녹지 면적 비율 등 24개의 환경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. 기존에는 초미세먼지 농도는 한국환경공단이 관리하는 에어코리아에서, 하천 및 댐 수위는 한강홍수통제소 누리집에서, 녹지면적 비율과 토지 이용규제 정보는 환경공간정보서비스에서, 수질 정보는 물환경 정보 시스템에서 확인해야 했지만 이제는 그런 번거로움 없이 하나의 사이트에서 여러 환경 정보를 한꺼번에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다양한 편의 기능도 추가했습니다. 이용자는 필요한 환경 정보를 골라 하나의 화면에 구성할 수 있어 내가 관심 있는 환경 정보 위주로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원하는 정보를 지도 기반 도표와 그래프로 제공해 복잡한 환경 정보를 더욱 쉽고 편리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우리 동네 환경정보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겠죠? 앞으로도 국민에게 꼭 필요한 맞춤형 환경 정보를 드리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